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스페셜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재미를 위해서 랜덤 큐로 해볼 거고, 구승이면은 뭐 할만하겠는데? 보상은 매상자 <laughs> 뭐 솔직히 필요 없는데 그냥 재미로 하는 거죠. 그래서 본계정 먼저 돌려보고 부계정까지 돌려보면서 어떤 계정이 더 많은 승리를 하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십만 원 얼마 안 남았다. 구독 좀 해주시고 바로 go. 오케이, 이거 줍니다. 아우, 대참사는 피했다. 아, 근데 지금도 이미 대참사긴 해. 지금 삼 승 이 패여가지고 육 연승을 해야 되는데 되려나 모르겠다. 버즈 한 판 할까? 그래, 버즈 한번 믿어보자. 킹갓 버즈. 그렇지. 아, 나이스. 자, 골 넣어주고. <laughs> 불이랑 위치 바뀌는 거 웃기네. 넣어주고 기절 먹여주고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 넣을 수 있나? 나 줘볼래? 아, 오케이, 나이스. 이겨주고요. 좋아 좋아. 오 연승 가자. 할만하다. 인간적으로 육 승까진 가고 싶은데. 우리 팀 삼, 삼탱이구나. 삼탱이면은 초반에 좀 빨리 끝내는 게 좋거든요. 그리고 상대방이 탱커를 잘 잡는 조합은 아니어가지고 충분히 할만한 것 같긴 한데. 어? 기절 나이스. 그렇지. 아, 역시 버즈. 역시 킹갓 버즈. 버즈가 진짜 답인데, 이게 답인데? 그냥 이렇게 만드는 게 <laughs> 어, <laughs> 아니야, 날아가다 죽는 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? 콜레트 할 때 많이 당하는 건데 버즈 할 때도 당하네. 버즈가 체력이 엄청 높은 편은 아니긴 해, 탱커 중에서. 가보자. 들어가자. 와, 보막 뭐냐? 그 와중에 넣었나 이거? 넣었나? 나이스. 이거 주고요. 아, 그 와중에 아, 에드가 이거 보호막이 좀 쩔긴 한다. 일단 오 승 챙겨주고요. 그래, 결승은 가야지. 어? 오케이. 공격 너무 좋고. 아, 이거지. 이게 캐리지 진짜. 아우 씨. 이렇게 골 넣어줍니다. 어? 어? 에? <laughs> 이거 왜, 이거 왜 먹히냐? 잠깐만. 안돼. 제발. 아, 맞긴 막았어. 백 무빙 한번. 아, 잠만. 오케이, 일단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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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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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부셔, 부셔, 부셔. 그치. 아, 잠깐만. 가운데 왜, 왜 비었어, 여기? 아, 결국 똥꼬스레는 다 졌네, 결국. <laughs> 아, 뭐 아쉽네요. 아, 오늘 좀 너무 못했는데? 안 사요. 아유.
오승 구 패. 그래도 게임 재밌는 장면은 많이 뽑았다. <laughs> 만족, 만족, 만족. 이때 바로 부캐 찬스. 저는 항상 무슨 챌린지 같은 거 할 때 부캐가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부캐로 가보겠습니다. 그래, 내가 항상 부캐가 더 잘 됐어 오히려. 어, <laughs> 그냥, 그냥 잠깐만. 아, 기절, 야. 아, 야, 씨, 이거 뭔, 야, 뭔 팀플레이냐. 아, 나 갑자기, 야, 젤프리모야. 아니, 뭐, 고인은 아니겠지만, 이게 팀플레이가 좀 그렇다. 너네면 인정. 까비. 그렇네. 오케이, 딱 걸렸어. 끝내, 끝내. 오케이, 이거 주고요. 아, 오케이. 패스. 너너, 너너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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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아, 이걸 못 넣네. 아, 약간, 아, 좀 아쉽다, 로사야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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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겨 주고요. 이겨야지. 오승 영 패 좋습니다. 아니, 부캐가 더 잘 된다니까? 아, 콜트는 좀 아니었나? 아, 근데 할, 할 블러가 별로 없어가지고 또 엘프리모 해야 되나? 오케이, 잘랐고. 끝내자, 끝내자. 패스하면 될 것 같은데? 패스해주, 패스해주던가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그렇지. 아우, 왜 이렇게 뜸들여. 오케이, 이겨주고요. 팔 승 일 승 막판 가자. 막판 가자, 막판. 일단 깔끔합니다. 어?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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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넣을 수 있나 이거? 그렇지. 아, 나이스. 이게 공이 나한테 오네. 개꿀이고요. 이게 약간 본계정을 먼저 하니까 하고 하니까 손이 풀려서 그런가? 어? 아씨, 아, 야, 그렇게 뚫리면 어떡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일 대일이야. 너무 또 <laughs> 뭐 해보기도 전에 <laughs> 뚫리냐. 아, 이거 위험한데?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. 어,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마지막 판답게 치열하네요. 예. 막판답게 치열합니다. 이번에 넣을 수 있겠는데? 천천히, 천천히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이스. 자, 이렇게 해서 구 승 일 패로 챌린지 완료해줍니다. 본계정은 안 됐는데 부계정에서 성, 성공했네. <laughs> 매화상자 여섯 개. 아, 까비. 이게 뭐 정상이죠, 근데. 이게 본계정에서 손을 풀고 와서 그런가? 항상 부계정이 더 잘 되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의 챌린지는 끝.